자, 최근 노태우 전 대통령이 돌아가신 것과 관련을 해서 세계 각국에서 애도의 뜻을 밝히는 조전을 보내왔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최근 청와대와 문정부에서 이를 사흘 동안이나 묵혀놓고 장례 절차가 거의 다 끝나갈 때까지 제때 공개를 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이 밝혀져서 지금 현재 인터넷에서 많은 논란이 되고 있어요. 참고로 이 조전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말 그대로 위로의 메시지를 담은 조문의 뜻을 표시하기 위한 어떤 그런 보내는 전보를 말하는 것인데, 뭐 사실 이게 흔하게 쓰이는 말은 아닌 것 같죠. 그러니까 위로의 메시지를 전한다, 요렇게만 받아들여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시진핑 주석을 비롯해가지고 세계 각국에서 애도의 뜻을 정중하게 담은 그런 조전을 격식 차려가지고 보내오니까, 자, 문정부가 뭔가 이게 조금 그랬나 보죠. 뭔가 자기들이 받아들일 때. 문정부가 이거를 장례 절차가 거의 다 끝나갈 때까지 사흘 동안 제대로 공개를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뒤늦게 공개를 한 이 사건과 관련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논란이 좀 크게 되고 있어요. 자, 물론 문정부에서도 뒤늦게 민심이 동요하고 이렇게 들끓기 시작하자 뒤늦게 해명을 내놓고는 있습니다. 자, 어떤 것이냐? 우리도 세계 각국의 조전들을 모아가지고 전달을 하다 보니까 그 취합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좀 늦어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는데, 그렇죠, 여러분들. 매끄럽게 들리지가 않죠. 문제는 이런 핑계도 좀 뒤늦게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 초반에는 이 사람들이 뭐라고 떠들어댔었냐면은 유족에게 꼭 전해달라는 요청이 따로 있지 않으면 외국 정부로부터 온 조전을 반드시 전해드릴 필요는 없다라고, 어떻게 보면 이 굉장히 좀 밍숭맹숭한, 아니 불쾌할 만한 어떤 그런 표현을 했어요. 이제 싱숭생숭한데 마음이. 자, 근데 이게 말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해외 다른 나라 정상들이 한 인물의 마지막을 애도하면서 유가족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좀 전달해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면은 당연히 그거 바로바로 전달해 드리는 게 기본적인 상식 아닙니까? 특히 미국이나 중국 그리고 일본 같은 우리나라 주변의 주요 국가들의 메시지라면은 이게 상식적인 관점에서 봐도 당연히 금방 발표도 나오고 뉴스에서 보도도 나오고 이러는 게 좀 일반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와가지고 그러니까 자꾸 결과를 좀 끼워 맞추기 식으로 갖다 붙이고 변명하지 말고 지들한테 유리한 메시지를 주변 국가나 시진핑 같은 사람이 던져줬으면은 그때도 과연 시간을 끌고 며칠씩 이렇게 시간을 질질 끌었을 것이냐, 그런 사람들이냐, 좀 아니라는 거죠. 눈에 빤히 보이는 어떤 행동과 태도가 문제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뭘 굳이 며칠씩 그렇게 지나고 장례 절차가 다 끝나갈 때 돼가지고 시간을 끌다가 각국의 메시지를 모으다 보니까 시간이 늦었다는 둥 이런 이상한 소리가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자기들한테 유리한 소식이었으면 과연 그때도 사흘 나흘씩 이렇게 시간을 끌었을까?
그래서 세계 각국의 정상들이 어떻게 그러면 얼마나 정중하게 이렇게 조전을 보냈나 그 내용을 살펴봤더니 문정부가 좀 질투를 하고 껄끄러워할 만도 한 것 같아요. 시진핑 주석은 조전에서 노태우 전 대통령께서 불행히도 서거했다라는 소식에 자기가 많이 놀랐다. 이에 깊은 애도를 표하고 진심 어린 위로를 전한다. 한국과 중국은 서로에게 이제 중요한 이웃이자 협력의 동반자다. 손을 잡고 동반자 관계를 끊임없이 발전시켜 나가자 등등. 뭐 사실 우리 우파 시청자님들이 볼 때는 조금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제 뭐 무난한 인사와 그런 덕담 어린 메시지들을 남겼습니다. 뭐 동반자다, 발전시켜 나가자, 진심 어린 위로를 전한다, 내가 깜짝 놀랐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시진핑이 직접 챙기는 이런 정중한 태도의 메시지와 덕담들은 정작 그 문정부는 과거 그토록 한번 얻어보려고 발버둥을 치고도 들을 수가 없었던 얘기들이라는 겁니다. 제발 방한 한 번만 해달라고 굽실굽실거리면서, 뭐 저는 사실 그게 방한이 의미가 크게 있나 모르겠는데 그 방한 한 번만 해달라고 굽실거리고 외교쇼를 펼치고 했었는데도 결국 그거 하나 제대로 자기들은 성사시키지 못했다라는 거죠. 한편 바로 이웃나라인 일본에서도 총리가 직접 정부 차원에서 정중한 애도의 뜻을 표했다라고 합니다. 고인은 대한민국의 민주화에 뭐 기여를 했고 이제 일본과 한국 두 나라 간의 그 관계 증진에 이제 크게 노력을 하셨다. 뭐 이렇게 덕담을 이제 정중한 애도와 인사를 표현했어요. 자, 그런데 이것도 사실 배경을 살펴보면 조금 재밌는 게 있는 게 현재 문재인 정부는 한일 관계를 박살냈던 장본인이라는 겁니다. 선거를 위해 가지고 전략적으로 국민들의 반일 감정을 부추기고 냉정한 이성과 현대 무역사회의 어떤 그런 내용물, 실리를 챙기기보다는 그저 감정적으로 이거를 이용해 먹기 바빴죠. 그런데 결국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과 경제가 크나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뒤늦게 일본은 가장 가까운 친구다, 언제든지 마주 앉아 대화하자, 이미 일본의 기분을 상하게 해놓고 이제 와가지고 또 이런 소리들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덕분에 지난 박근혜 정부 시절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기업들은 필요로 하는 원료가 있으면은 일본으로부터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바로 수출 허가를 받을 수가 있었고요. 하이패스로 통관 절차 같은 거 프리패스로 시켜주던 이런 고순도 화학물질들, 고급 원료들 자유롭게 사갈 수 있게 해주던 어떤 그 나라들의 명단을 일명 화이트리스트라고 하는데, 우리나라가 원래 그 일본의 원료 수출 국가로부터 무역 특혜 국가에 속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우대 범위에서 지금 문정부의 반일놀이로 인해서 배제당하는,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당하는 일이 발생을 했다라는 거죠. 그것 때문에 그거 리스크 덮으려고 문정부가 이제 와가지고 일본 상대로 뒤늦게 다시 덕담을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때 당시에 저 사건이 터지기 몇 달 전 제 유튜브 채널에서도 이 일본의 움직임이 좀 심상치 않다라고, 이러다가 무슨 일이 터질지도 모르겠다라고 제가 직접 설명을 한 적이 있었어요.
자, 뿐만 아니라 이제 쿠웨이트 국왕 등 다양한 나라들에서도 정중한 애도나 옛 추억에 관한 이야기들을 전해왔다라고 합니다. 자, 1991년 걸프전 당시 이제 한국 정부가 비전투병 파병을 결정해서 미국과 함께 도움을 준 점이라든지, 또 노태우 임기 당시의 북방 정책에 따라 가지고 처음으로 수교를 맺었던 어떤 인연이 있는 첫 공산권 국가였던 헝가리의 아데르 야노시 대통령, 또 베트남의 국가주석 어떤 사람 등등 이래저래 이제 인연이 있었던 수많은 여러 나라들에서도 조전을 보내왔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노태우 전 대통령이 물론 사실 우파적인 관점에서 바라봐도 좌파들이 비난하는 관점 말고 우리 입장에서 바라봐도 사실 좀 아쉬운 것들이 많이 있기는 합니다. 사실 김대중이라든지 김영삼 같은 특히 야권 인사들에게 좀 과도하게 끌려다니고 이랬던 점들은 좀 대단히 마음이 아픈 부분이죠. 자, 하지만 어쨌든 그래도 그런 사람조차 가버렸고, 어쨌든 이제 노태우라는 인물은 한국 정치사에서 굳이 이걸 분류를 해보자면 이 큰 줄기 자체는 지금의 문재인 정부나 민주당하고는 적어도 계열이 완전히 다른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게 싫은 거예요. 사실상 이 일을 계기로 어떤 우파 민심이 또 한번 결집을 하거나 동정 여론이 생기거나 또 이쪽 사람들이 주목을 받고 세계 각국으로부터 이렇게 나름 그래도 인맥이 넓었고 애도의 조전들이 물밀듯이 밀려들고 이런 것들이 부담스럽고 싫다라는 그런 겁니다. 사람들이 바라보는 관점이. 그 사람들이 이런 관점에서 문정부가 이게 부담스럽고 좀 싫어했던 것 아니냐 비판적인 시각을 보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외교부의 해명이라는 게 좀 어이가 없죠. 아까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아니 해외 정상들이 위로의 말씀을 전해달라고 하면은 아니 그냥 전해주는 게 당연한 거지. 무슨 뭐 유족에게 따로 요청이 있지 않으면은 반드시 전해드릴 필요는 없다라느니 뭐 그런 소리가 나옵니까? 해외 다른 나라 정상들이 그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뭐 깊은 애도의 말씀을 전합니다. 뭐 유가족이 힘을 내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하면은 당연히 그걸 전달하는 거지. 뭐 요청이 있지 않으면은 전해드릴 필요는 없고 이런 이제 소리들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해외 정상이 그 위로 말씀 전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그걸 우리나라 정부가 무시하는 것 아니냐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저게 말이 좀 안 된다라는 거죠. 근거가 빈약하다라는 거예요. 자, 자기들도 저런 말들이 설득력이 부족하고 어떻게 들어보면 사실 굉장히 기분이 나쁠 수도 있는 표현이다 보니까 민심이 엇나가고 있죠, 실제로. 그러다 보니까 뒤늦게 규정 같은 거를 들먹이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무슨 악의가 있는 게 아니라 세계 각국의 조전을 모아서 취합을 한 뒤에 전달을 하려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렸던 거다. 또 이런 소리도 했어요. 조전을 언제까지 공표해야 된다라는 뭐 공식적인 명확한 시간 규정 같은 거는 없다. 규정을 또 핑계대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적어도 유명한 나라들 그리고 대한민국과 인접해 있는 주요 국가들의 메시지가 즉각 정부 공식 차원에서 접수되는 게 있으면은 바로바로 언론에 알리고 발표하는 게 상식적으로 맞는 거죠.
굳이 그거를 뭐 취합한다라면서 사흘 나흘씩 3일 4일씩 이렇게 질질 미룬다. 글쎄요. 자기들한테 유리한 메시지가 나왔거나 자기네들의 전현직 유명인사가 세상을 떠났을 때도 과연 다른 나라에서 애도와 덕담이 건네왔을 때 그거를 며칠씩 기다린 뒤에 뒤늦게 떠들 사람들일까요? 아니라는 거죠. 그냥 곧바로 어떤 나라에서도 추모를 했다. 우리 선생님이 이렇게 발이 넓은 분이다. 처음부터 정부 발표와 기사가 실시간으로 막 쏟아져 나오지 않았을까요? 매일매일. 전국이 애도의 물결로 뭐 이렇게 바람잡이 역할하면서 언론이 난리가 났을걸? 저는 그게 그 두 가지의 어떤 다른 상황이 분명히 머릿속에서 그려지다 보니까 그게 참 궁금하다라는 겁니다. 자, 지들은 그러니까 아랫사람을 이 이웃나라 중국으로부터 아랫사람 취급받는 굴욕을 감당하면서도 일이 제대로 안 풀리는데 정작 자기들은 생각도 하지 않고 있었던 옛날의 정치인인 노태우조차도 본인들이 그토록 숭상에 맞지 않는 중국의 시진핑이라든지 세계 각국 또 외교부 또 대사들로부터 주한 중국 대사에 이르기까지 이런 사람들이 연이어서 굵직굵직한 사람들이 애도를 표하다 보니까 이거를 사실 지들은 그렇게 발버둥 쳐도 안 되는데 있는 그대로 발표하는 게 얼마나 속이 쓰리고 싫었겠습니까? 자, 시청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